안녕하세요. 오늘 제주도 서귀포 쪽으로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지금 서귀포에서 이렇게 집 구경, 건축물 구경하러 다니다가 뭐 특별한 건축물을 발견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와, 진짜 희한하지 않아요? 마치 외국에 온 느낌이야. 이게 문화공간으로 사용됐었나 봐요. 문화공간으로 사용됐는데 또 다른 문화공간으로 다시 변경하기 위해서 좀 뭔가 이렇게 현재 이제 대기 중인, 대기 중인 상태의 건축물인가 봐요. 한번 사방팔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아주 그냥 야자수, 야자수 너무 잘 어울린다. 이거 아랍에미리트에 온 느낌인데? 예, 주변 풍경 보시죠. 아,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. 잠시 후에 뭐 약간 다른 건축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자수도 있고 좋습니다. 참 어쨌든 이 건축물이 참 예쁘네요. 한번 사방팔방으로 이 건축물 어떤 모양새를 갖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면서 쭉 보겠습니다. 예, 측면에서 보는 모습. 저 뒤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앞에서 보는 거하고 다르게 건축물이 크네. 측면으로 보니까 마치 뒤쪽은 마치 우주선의, 우주선의 그런 스타일을 좀 갖고 있네요. 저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봐야죠. 와, 이렇게 보니까 또 이런 모습이야. 여기서 보는 모습이 좀 멋있네. 마치 동그란 게 마치 천문대 같아, 천문대. 야, 재밌네, 이 건축물. 와, 막 저기 창문도 있고 하니까 마치 어떤 우주 기지를 보는 것 같아요. 우주 기지. 야, 재밌다. 하얀색에 단조로운 듯 하면서도 은근히 좀 볼거리가 있는 그런 느낌. 야, 뭐 다른 건축물도 한번 볼까요? 방금 보신 건축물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성인용, 성인용이라는 건 일반 어른이 볼만한 거. 여기는 좀 약간, 약간 아동틱해. 아동틱한 면이 좀 있어. 그래도 한번 봐보죠. 같이 방금 있던 건축물이랑 같이 있는 건축물이에요. 어떤 유럽의 시골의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죠. 이거는 뭔가 일반 집은 아닌 것 같고, 뭐 파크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무슨 공원 비슷한 건가 봐요. 그래서 재밌네요. 이렇게 얘랑 아까 저 건축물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죠. 우리 또 일반 사람이 보기엔 저런 하얀색 건축물이 좀 보기 좋죠. 아, 날씨도 좋고 좀 참 좋은데요. 또 이제 슬슬 저는 건축물도 찾으러 가봐야죠. 시골집도 찾고 옛날 집도 찾고, 그리고 멋진 집, 방금 이런 특별한 건축물 있으면은 그런 건축물도 보고. 아침에 그냥 빵이랑, 지금 아침 여덟 시가 좀 넘었어요. 아침부터 지금 이제 여행을 하고 있어요. 빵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좀 더 걸으면서 도보 여행을 하면서 일단 좀 밥을 먹어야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건축물 한번 구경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